예, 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어, 오늘은 그 며칠이죠? <laughs> 날짜 가는 걸 잘 몰라요, 요새. 예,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어, 팔월 이십구일이고, 어, 우리 가게에서 이렇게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우리 사장님들 요즘 어떠세요? 많이 힘드시죠? 어, 사실 뭐, 그, 우리 인생 살면서 힘들지 않은 날도 별로 없었지만, 어, 참 힘들다란 말이 어, 정말 힘들 땐 힘들단 말도 할 수 없다 그러는데, 어, 정말 요즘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코로나가 좀 나아질 듯 했는데 또 이렇게 다시, 어, 뭔가 역습을 <laughs> 당한 것 같은 그런, 다 마음이 이렇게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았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어, 팔월 중순 이후부터 또 다시 이렇게 문제가 되니까 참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아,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하여튼 정말로 인생 살면서 단 한순간도 이렇게 편했다, 뭐 좋았다, 세상이 너무 좋았다 이런 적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시절이 너무 많았고, 그렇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조금씩은 나아지고 조금씩은 발전해 오지 않았나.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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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도 이렇게 말하고 있는 저도 그래도 너무 좀 심하지 않나. 이 세상의 어떤 이런 상황이 정말 요번에 그 이 코로나 사태가 터지기 전에도 우리 자영업 사장님들은 너무 많이 힘들어 왔습니다. 어, 그래서 정말로 너무 힘든 상황이었는데 불구하고, 어, 코로나가 오면서 더 힘들어졌죠. 정말 제가 전수 창업을 하기 위해서 전국 어디를 가든 요즘은 그 정말로 번화한 거리라고 하는 서울이 어떤, 어떤 곳이든 이태원이든 명동이든 아니면 뭐 전라남도 목포든 뭐 경상도 어디든 가도 그냥 건물이 정말 좋았던 그 상가만 쫙 있는 유명 브랜드만 있는 그 거리들도 많이 군데군데 꽤 많이 비어 있습니다. 상권이라는 것 자체가 상권이라고 정말 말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많이 그 힘들어진 거죠. 아유, 하여튼 좀 각설하고, 하여튼 그래도 우리는 살아내야 되고 살아가야 되고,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 방송들을 많이 보는데요. 보다 보니까 그런 말씀하시는 자영업 사장님들을 많이 봅니다. 인터뷰를, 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식당을 하셨는데 너무 어려워서 많이 접는다. 그리고 나 뭐 뭐 해야겠다 라고 하는데 그 뭐뭐가 뭐냐면, 어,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배달하는 거, 어, 이런 것 쪽을 좀 포장 배달 쪽으로 좀 이렇게 그런 쪽 업체 또는 배달 오토바이를 난 운전해야겠다. 어, 오토바이만 있으면 되니까 그래서 뭐 몇백을 벌지 않냐 요즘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니 뭐 사실 실제적인 이야기죠. 요즘 배달 포장 대세죠. 어, 어제 저희 집에 그, 그 팔월 이십팔일 어제 금요일 날 그 이 포장 개수인데요. 포장 개수가 어, 스물다섯 개입니다. 제가 눈으로 이렇게 본 것 중에 포달, 포장, <laughs> 포장 개수 중에 꽤 많은 개수에 포함되는데 요즘 이렇게 포장만, 포장만 이 정도 나갑니다. 배달 같은 경우에도, 어, 저희 집 보통 뭐 일곱 개, 열 개 보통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요즘은 그 배달도 한 뭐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가, 어, 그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이십 개가 훌쩍 넘는 날도 있습니다. 어, 하여튼 매출도 그렇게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이었는데 요즘은 배달 포장 금액만 합해서, 어, 하여튼 많이 하는 날은 백오십까지 올라가는 날도 있고요. 어, 너무 놀랐습니다. 사실은 뭐 무조건 좋다라고 한다기보다도 아, 이제는 이쪽을 신경 쓰지 않으면 정말 안 되겠구나. 그렇다면 또 어떻게 뭘 해야 되지? 이왕 한다면 배달과 포장에는 가게 넓이가 중요치 않거든요. 가게 위치도 그렇게 중요치 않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 요즘에 배달의 민족에, 어, 깃발꽂기라는 게 있거든요. 혹시 잘 모르시는 사장님들은 그 주변에 어, 떡볶이라든가 치킨이라든가 이런 거 배달 위주로 하는 그쪽에 있는, 어, 사장님들, 또 젊은 사장님들한테 여쭤보십시오. 저도 요 뒤에 그 괴물 떡볶이라고, 어, 유명한 그 배달 전문점이 있거든요. 그 배달 전문점 사장님이 젊으신데, 어, 제가 여쭤보니까 제가 모르는 이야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배달을 더 많이 하는지, 어, 제가 많이 공부합니다. 제가 맨날 이렇게 유튜브에 떠들지만 저의 대부분의 시간들은 배우는 데 할애합니다. 어, 떡볶이집 사장님께서, 어, 배달을 잘하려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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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어, 잘하셔야 됩니다. 리뷰 잘 달아야 되고요. 어, 그리고 고객이 불만이 많이 나옵니다. 그럴 때 단 한 번도 이렇게, 어, 거기에 대해서 토를 단다거나 뭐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야지, 조금만 그러면, 조금만 이상한 걸 이렇게 댓글로, 댓글로 달거나 뭐 이렇게 하면, 전화 통화에서 그러면, 어, 좀 문제가 심각해지는 일이 벌어진다. 아주 그냥 악성 댓글로 넘어가고, 그러면 고객들은 나의 편이기보다는 고객의 편이기 때문에 고객의 말을 더 잘 듣더라. 그러니까 고객의 말에 정말로, 정말 아닌 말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그냥, 그냥 들어주려고 노력하는 게 전체적으로 봐서는 더 이익이, 나의 이익을 끌어올려준다. 뭐 이런 얘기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요즘, 어, 배우려고 노력하고 우리 가게에서 실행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포장만, 포장만 이렇게 스물다섯 개가 나오는 일이 벌어졌고요. 아마 조금 있으면 아마 포장 배달 합해서 건수로는 오십 개가 넘어갈 것 같아요. 어, 하여튼 그 저희 집에 그런 어떤 그 보면 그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 포장인데, 포장인데 금액이 얼마냐면, 예, 잘 보시면, 예, 예, 금액이 오만 오천 원입니다. 어, 코다리 조림 그 대짜와 뭐 새우튀김, 새우튀김이 저희 그 만 원씩, 만 원에 네 마리인데, 어, 블랙 타이거 새우 그게 두 개, 뭐 시래기 추가 뭐 이러다 보니까, 어, 우리 그, 그 자주 오시는 고객이라 조금 할인해 드리고 해서 할인해서도 금액이 오만 오천 원이시네요. 어, 포장을 오만 오천 원. <laughs> 그리고 또 더 많이 나갈 때도 있어. 어제 최고 금액은, 포장 최고 금액은 한, 한 삼십만 원짜리도 나옵니다. 어, 어떻게 나오냐고요? 뭐 별건 없고 모였는데 밖에 나가서 먹긴 그렇다. 저기 뭐 이렇게 어디 집에서 먹자. 또는 또 이렇게 회사에서 포장해서 가져다 먹자. 회사에서 왔는데 한 열 분 정도 드시는데, 어, 아주 그냥 이 코다리, 소중대 이런 쪽하고 또 새우튀김, 문어숙회 뭐 이런 걸 한꺼번에 시키는 거예요. 그런 거를 포장한다라는 게 예전에 있지 않았거든요. 그냥 시래기 코다리 뭐 이 인분, 삼 인분 이런 정도였는데, 하여튼 정말 저도 그 입이 쩍 벌어질 정도의 그런 그 배달이나 포장을 하시는 분이 많아졌더라고요. 어떤 배달 포장의 정, 어떤 그런 생각의 틀이 많이 바뀌어야 되는 것 같아요. 배달 포장에 대한 단가에 대한 금액도 좀 생각을 달리해야 될 것 같고, 매출을 늘릴 때 한 세 가지 정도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객 단가를 늘려야 되고, 객 수를, 팀수를 늘려야 되고, 빈도수를 늘려야 되고, 이 세 가지가 매출을 올리는 공식인데, 어, 고객의 수, 빈도수, 객단가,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고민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배달 포장이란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집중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물론 이 제가 살고 있는 안양에도 배달 포장 많이 하는 집들은 하루에도 백 건을 넘기는 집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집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어찌 보면 이것이 그 어찌할 수 없는 어떤 주류인데, 이 주류에 쓸려가기보다는 내가 선도에 있을 수 있도록 정말 또 배우고 또 익혀서 내 걸로 만들고 내 수익으로 만드는 그런 노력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우리 사장님들, 세상에 비가 많이 와서 안 좋은 사람도 있지만 비가 많이 와서 세상에 그 누군가는 반드시 좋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 코로나가 와서 세상이 너무 안 좋지만 그래도 그 누군가는 좋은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똑같이 식당을 하고 똑같이 외식업체 똑같이 하지만 그래도 안 좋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것 때문에 더 좋으신 분도 반-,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정육점을 하는데 올 상반기에 자기가 이 정육점 하는 십 년 동안에 얻을 수 있는 올렸던 매출 중에 최고의 매출들을 올렸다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우리 업종을 뭐 갑자기 정육점으로 바꿀 수는 없지 않습니까? 뭐 우리 음식, 우리 식당 이 자리를 버릴 수가 없죠. 파-, 내놔도 팔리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지금의 주류가 무엇이고 그 주류에서 쓸려가고 뒤따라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선도해 나가고 어떻게 앞장설 수 있고, 그 남들이 힘들다 하지만 남들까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저와 우리 유튜브 제 구독자님들만이라도 이런 세상 속에서 그나마 살아남고 그나마 좀 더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생각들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뉴스를 보고 하다 보니까 어, 오늘 아침에도 유튜브에 이렇게 나온 뉴스를 보니까 삼십 년, 어, 대박집이었는데 고깃집이시더라고요. 어, 근데 굉장히 힘들게 되었다라는 그, 그런 어떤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하여튼 그 마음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마음이. 삼십 년 동안이나 굉장히 잘해 오셨던 곳인데 이렇게 문을 닫게 되었다라는 말을 들으니까 너무 마음이 많이 무겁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그 우리 예, 열한 시 반에 시작합니다. 어, 손님이 금방 오셨습니다. <laughs> 지금 시간이 이제 아홉 시가 좀 안 됐는데, 아, 막 오셨네요. 토요일인데 좀 일찍 오셨네요. 어, 어쨌든 저렇게 와주시는 고객님 계셔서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사실 뭐 저희 가게가 잘 안 되고 많이 힘들다면 이런 영상도 올리기가 힘들 것입니다. 어, 그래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같은 우리 사장님들 말씀하다 보니까 좀 그 이렇게 영상을 올리 찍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어떤 사람들이 잘 되고 있고 어떻게 잘 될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그걸 또 시도해보는 우리 그런 사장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렇게 마음이 힘들어지면 몸도 많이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좀 몸도 챙기시고 마음도 좀 챙기시고 좀 잘하고 계시는 사람들 만나서, 분명히 지금도 잘하고 계신 사람들 계십니다. 그게 배달이든 포장이든 그냥, 어, 가게로 영업을 하시든, 어, 특히나 배달 포장 뭐 이쪽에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를 좀 고민을 해보고, 어, 그것을 시도해 보시고 그랬으면 좋겠고, 제 댓글에 잘 되는 방법들 있으시면 좀 달아주시고, 또 배달 포장에 관해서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어, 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영상 만들어서 또 알아보고 또 잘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봐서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하여튼 많이 힘든 그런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시절의 끝은 반드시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어, 굳은 마음으로 몸과 마음 관리 잘 하시면서 이 어려운 시절을 잘 슬기롭게, 그리고 끌려가기보다는 좀 앞장서서 선도해 나가시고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방법이 뭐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잘하고 계신 분들을 연구하고 벤치마킹하고 그분을 따라해보는 거죠. 어, 그것이 바로 가장 첫 번째이고 가장 마지막이고 유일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꾸 안 된다고 안 되시는 분들 마주 앉아서 푸념해 봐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 푸념과 그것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조금 위로는 되죠. 그런 것도 필요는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만 하면 안 됩니다. 가끔씩은 아우 나 죽겠다, 나 술 한잔 먹자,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매일같이 하루 종일 그런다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 인생 자체가 정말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힘내시고요. 우리 모두 저나 우리 사장님들이나 같은 마음이시잖아요. 그 같은 마음으로 잘 됐으면 하고 너무 힘든 상황이고, 근데 이런 시절이지만 반드시 살아나, 살아내고 생존해내고 좀 더 생존뿐만 아니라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어, 생존해 나, 내는 그런 우리 사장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